아빠가 만든 파파 유산균 베이비 징크 비타민 D 먹이고 있어요. 예전에는 유산균 왜 꼭 먹여야 하나 싶었는데 이게 이유식 시작하고 유아식 시작하면선 확실히 아기가 화장실 가는 걸 좀 어려워하더라고요. 가루형 유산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기 물약통에 가루를 넣고 물을 섞어서 먹이니까 좋더라고요. 아기 먹이기 전에 제가 약간 먹어보니까 살짝 달달한 맛이 나서 거부하지 않고 맛있게 먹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맛없어서 못 먹는 것보다 맛있게 해서 꾸준히 먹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아기에게 먹일 때 이렇게 숟가락에 조금씩 짜서 한 숟가락씩 먹이고 있어요. 처음엔 안 먹을까 걱정했는데 한 입 딱 먹고 나면 자기가 먼저 먹으러 온답니다. 먹고 난 이후에 화장실도 꼬박꼬박 잘 가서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.